자, 김근우로 뒤따라잡기. 여러분 이번에 뭘 보시냐? 새로운 까백입니다. 자, 손을 꼴 건데 좀 방식을 바꿨어요. 이거 재밌습니다. 유심히 보세요. 준비 시작. 다섯, 여섯. 자, 까베기 투과합니다. 시작. 셋, 넷 넘어가고요. 셋, 넷 보내준 다음에 머리에 씌웁니다. 자, 8박을 돌고 나서 남자는 그 자리를 지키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유심히 보세요. 들어가는 방식을. 그렇죠. 그렇죠. 마지막에 손 달라 그러고 꼬리치기로 끌고 갑니다. 털어주고요. 오케이. 자, 다른 거 없고요. 손에 힘 빼자. 여자는 바로.